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양준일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양준일 씨가 팬분들에게 잊지 못할 선물을 받았습니다. 지난 십구일 팬앤스타는 서울 송파구 잠실 롯데월드몰 메인 광장 전광판에 양준일 씨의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앞서 지난 오일 팬앤스타에서는 양준일 씨의 이벤트를 오픈해 전광판 광고를 달성했는데요. 이에 지난 십칠일부터 오는 이십삼일까지 서울 중구 명동 롯데백화점, 롯데 영플라자 미디어 파사드, 서울 송파구 잠실 롯데월드, 서울 동대문구 롯데피트인, 서울 지하철 이 호선 사십이 개역 대합실 전광판, 서울버스 이백칠십삼 번 부산 서면 디지털 포스터에서 광고가 상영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뿐만 아니라 양준일 씨는 지난 십일부터 십칠일까지 팬앤스타에서 진행한 팔월 둘째 주 가수 랭킹에서 백팔십팔만 이상의 표를 얻으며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양준일 씨와 신세계 인터내셔널이 협업한 굿즈 일 차 수량이 삼 분 만에 완판이 됐습니다. 지난 십칠일 오후 네 시 사십구 분에는 신세계 인터내셔널 자체 온라인몰 에스아이 빌리지에서 양준일 굿즈가 판매가 되었는데요. 지난 십구일 신세계 인터내셔널 측에 따르면 자체 온라인몰 에스아이 빌리지를 통해 판매한 사사구 프로젝트 양준일 굿즈 패키지 일 차 수량이 판매 시작 삼 분 만에 완판이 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정말 인기 폭발인데요. 일 차 사전 예약 판매분은 전체 물량의 삼십 퍼센트인 패키지당 백사십구 개, 모두 이백구십팔 개가 온라인으로 선판매가 되었습니다. 신세계 인터내셔널 측은 단순 제품 출시를 넘어 다양한 즐길거리와 재미를 전달할 것이 인기 요인이라고 자평가했습니다. 패키지와 함께 출시한 마스크, 다이어리, 폰 파우치, 양말, 그립톡, 가방, 모자, 물병 등등 단품 팔 종도 높은 판매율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 중 가방과 물병 같은 일부 상품은 출시 첫날 전체 물량의 팔십 퍼센트가 팔렸습니다. 이에 조기 품절을 앞둔 상품은 일 차 재생산에 들어간 상태인데요. 이에 관하여 신세계 인터내셔널 관계자 측은 방역을 고려해 팬미팅, 팬사인회 등 사전 기획했던 오프라인 행사를 취소하고 온라인으로만 제품을 판매했는데 일 차부터 예상보다 좋은 반응을 얻었다며 이십팔일부터 판매할 의류 컬렉션을 제외하고 굿즈 전량은 온라인을 통해 판매할 예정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양준일 굿즈 패키지의 일 차 온라인 판매는 오는 이십사일 오후 네 시 사십구 분 에스아이 빌리지에서 진행이 되니까요. 이 점 참고해주세요. 지난 십구일 양준일 씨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What's a day, What's a special day What a happy day. I will remember this B-day like it's my first B-day. Thank you so so much 라는 글과 함께 총 여섯 장의 사진과 두 가지의 영상을 게재했는데요. 공개된 사진 속에서 양준일 씨는 팬분들이 생일 및 신곡 발매를 축하하기 위해 마련한 선물들을 보며 행복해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는 양준일 씨가 변함없는 동안 비주얼과 남다른 패션 감각을 자랑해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한편 이날 양준일 씨는 자신의 생일을 맞아 신곡 Rockin' Roll Again을 발매하며 뮤직비디오도 동시에 공개했는데요. Rockin' Roll Again은 친숙한 로큰롤 리듬과 빠른 템포의 세련된 편곡으로 양준일 씨 특유의 해학적인 가사가 어우러진 곡입니다. 더불어 코로나십구와 긴 장마로 지친 대중들을 위로하고 다시 신나게 뛰고 싶게 할 힘을 주고 싶은 소망이 함께 담겼는데요. 이를 들은 팬분들은 역시 고정관념이 없는 남자, 가사가 재밌어요. 이 노래는 모든 음원 차트에서 일 위를 한다. 다시 뛰어요. 우리 파워풀한 노래와 춤, 심장, 파워풀한 노래와 춤, 심장이 다시 뛰지 않을 수가 없어요. 정말 카페인보다 더 효과 있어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아직 안 들어보신 분들 꼭 한 번씩 들어보시기를 추천합니다. 크게 화제가 되었던 가수 양준일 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